안녕하세요, 입시닥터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2024학년도 정시지원을 대비하여 인문계열 학생이 3등급으로 지원 가능한 수도권 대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능 등급은 백분위 성적을 기준으로 부여됩니다. 백분위 기준으로 88에서 77까지가 3등급이 부여되죠. 88에서 77까지의 백분위가 3등급이라고 했는데 아무래도 백분위 점수 범위가 넓다 보니 두 개 부분으로 나눠서 백분위 평균 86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89에서 83 백분위로 지원 가능한 대학을 한번 살펴보고, 백분위 평균 80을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3점에서 83에서 77 백분위로 지원 가능한 대학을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평균 백분위 80을 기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평균 백분위 80이 나올 수 있도록 성적을 미리 입력해 놨고요. 이렇게 성적을 입력하면 나인 정시배치표상에서 해당 대학의 성적을 반영 방법에 맞춰서 내 성적으로 표시해 줍니다. 이 부분이 바로 그 부분이죠. 이 성적과 바로 앞쪽에 있는 해당 대학의 지원 가능 성적을 비교해서 어느 정도 성적 차이가 나는지 살펴보는 것이죠. 앞서 평균 백분위 80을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3점을 살펴보기로 했으니 하나씩 조건을 걸어보겠습니다. 우선 서울, 경기, 인천 지역만 살펴보고 그 다음 인문계열만 살펴보기로 했으니 인문계열만 선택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성적 차이를 플러스 마이너스 3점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온 자료가 평균 백분위 80을 기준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3점 차 이내에 있는 서울, 경기, 인천 지역의 인문계열 학과입니다. 가천대가 확인되고 카톨릭대, 강남대, 경기대, 광운대, 국민대, 대진대, 명지대, 삼육대, 상명대, 서울과학기술대, 성신여대, 세종대, 숭실대, 신한대, 아주대, 안양대, 용인대, 인천가톨릭대, 인천대, 인하대, 중부대, 총신대, 항공대, 한신대가 나오네요. 근데 보시면서 좀 의아하셨을 수 있습니다. 한신대라던가 중부대라던가 대진대라던가 이런 대학은 여기에 낄 대학이 아닌 것 같은데 포함이 되어 있어서요. 이 대학들이 포함된 이유는 이 실제 대학별 반영 영역, 수능을 어떻게 반영하는지가 약간 특이해서입니다. 이 대진대를 예로 들어서 살펴보면 한국사 또는 탐구 하나를 반영하고 국어, 수학, 영어 중에 또 하나를 반영합니다. 두 과목을 반영하는데 한국사나 영어만으로도 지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예상 배치점이 3등급에 가까운 80 정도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두 과목만 반영할 수 있으니 두 개에서 3등급 받으면 나머지 과목은 5등급, 6등급, 7등급이 나와도 상관없는 상황이니까요. 그래서 지금 이번 영상에서 살펴보고자 했던 거는 국수, 영, 탐에서 3등급 나왔을 때 지원 가능한 대학을 살펴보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대학들은 제외할 수 있도록 이쪽 대학별 반영 영역에서 국어, 수학, 영어, 탐구만 반영하는 대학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가천대, 가톨릭대, 경기대, 광운대, 국민대, 명지대, 삼육대, 상명대, 서경대, 서울과기대, 성신여대, 세종대, 숭실대, 아주대, 용인대, 인천대, 인하대, 한국항공대가 평균 백분위 80을 받았을 때 지원할 수 있는 학과가 있는 대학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백분위 평균 86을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3점에서 지원 가능한 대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백분위 86이 되도록 성적을 제가 미리 저장을 해서 입력을 했고요. 이 성적에 맞춰서 다시 변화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조건은 이전과 동일하게 서울, 인천, 경기고요. 계열도 인문계열 그대로 체크를 하고 점수차를 다시 한번 마이너스 3점에서 플러스 3점으로 선택을 해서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나오는 대학이 평균 백분위 86을 기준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3점 이내에 있는 대학과 학과가 되겠습니다. 건국대라던가 경희대라던가 국민대, 동국대, 서울과기대, 숙명여대, 아주대, 한국항공대, 홍익대 대학 수준이 훨씬 올라갔죠. 기본적으로 평균 백분위가 80이었을 때와 86이었을 때를 비교하다 보니 이런 차이가 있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번에 준비한 3등급으로 지원 가능한 인문계열 서울, 경기, 인천 지역대학 살펴보기였습니다. 2024학년도 정시에서 어디로 지원해야 하나 고민이 많은 학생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올해 대입은 정말 혼란스럽습니다. 어려웠던 수능도 그렇고 엄청난 수의 재수생, 반수생 유입도 그렇고요. 혼란스러운 상황에 입시 기간마다 지원 가능성의 평가도 차이가 있는 만큼 2개 이상의 자료를 활용하여 지원 가능 대학을 좁히고 학교 선생님이나 입시 선배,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최종 지원 대학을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 2개 이상의 자료에 저희 2024학년도 나인 정시 배치표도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 입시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